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삼십팔 차 유튜브로서 턱관절 장애가 왜 자꾸 재발이 되고 치료가 안 되는지 그 이유와 또 그 대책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태까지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원인은 주로 꽉 깨무는 습관, 이갈이, 또 때로는 나쁜 그 이 스트레스, 또 어떨 때는 치열 이상 이런 것들 때문에 생기는데요. 의사는 환자분이 어떤 원인으로서 이 병이 생겼는지 그 원인을 없애도록 노력을 하면서 환자한테 이해를 시켜야 됩니다. 더구나 이해가 된 환자는 자기가 어떤 원인 때문에 턱에 동통이 있고 입이 안 벌어지는지 알아서 그걸 없애도록 무단히 노력을 해야지만 재발이 안 되는 거예요. 다시 말씀드려서 의사와 환자는 그 원인을 같이 없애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두 번째는요. 또 앞에서 많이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? 물리치료도 있고 입에다 끼는 것도 있고 아니면 세정술도 있고 그다음에 윤활제 넣는 경우도 있고 요새 또 허가받은 증식치료도 있고 또 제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미세직경 내시경도 있는데 알맞은 시기에 알맞은 방법을 선택해서 치료해야지만 치료 성적이 높아질 수가 있어요. 그냥 물리치료라든지 끼는 것만 해서 끝을 내려가다가 치료가 육 개월, 일 년 가는 경우도 있는데 알맞은 시기에 윤활제 또는 증식치료 또는 세정술 또는 마지막으로 미세직경 내시경을 하게 되면은 치료는 재발도 안 되고 좋은 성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즉 알맞은 시기에 알맞은 방법을 선택을 해서 치료를 해야지만은 좋다, 이런 말씀입니다. 감사합니다.